아... 와! 자, 안녕하십니까, 민퀴입니다. 오늘도 바로 몇 월달이야? 벌써 십팔 년에 일월 소환, 아 뭐야, 시탑 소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전설 두 개, 비담 세 개, 그리고 속성 세 개, 신비 사십 개, 특수 소환 아홉 개, 총 오십이 개고요. 아니지, 속성, 신비, 특수 포함해서 오십이 개, 그러니까 몇 개야 총? 오십칠 개죠. 전설까지 해서. 자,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비부터 가죠. 자, 열 개째 번개가 치지 않습니다. 기분이 되게 쎄하죠? 그럼 이럴 때 특수를 다 뽑아보도록 하죠. 따! 오! 역시 예측이 좋았죠? 오성이다! 아, 불실프. 음... 오케이, 스장용으로 쓰죠. 기분 좋게 생각합시다. 자, 그러면 신비 열 장? 아니, 신비? 특수, 특수 다 까고 갑시다. 아, 이게 뭐야. 아, 불쾌하죠? 오! 콧물 킁킁하니까 번개가 쳤. 아, 또 사성. 음, 불운디네. 어! 뭐야? 이렇게 번개가 많이 쳐? 여기서? 와, 미친 개쓰레기. 아, 쓰레기는 아닙니다. 번개 많이 쳤으니까 좋지 뭐. 아홉 번 중에 세 번 쳤으면 좋은 겁니다. 오! 오, 오늘 번개 확률은 좋은데 오성인가? 아니, 팬텀 시리즈. 안 그래도 제가 팬텀 시리즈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 팬텀이 그 영상 찍으라고 계속 나오네요. 아, 좋은 건가? 오! 이번엔 제발 오성 한번 떠보자, 오늘은. 이게 뭐지? 응? 하프술사. 다른 아군이 적에게 죽으면, 오, 얘 많이 쓰는 것 같던데. 우선 계속 가죠. 아, 또 각성. 음... 어, 뭐야? 어, 뭐야? 아, 뭐, 미친 스킵해버렸어. 와, 미쳤다. 갑자기 스킵했는데 풍 오공이 떠버렸어. 아, 이거 뭐야? 어떻게 해야 돼? 아, 번개 치는 거 보고 어? 흥분하다가 딱 절정에 이르러야 되는데 갑자기 스킵해서 손오공이 튀어나왔죠? 어, 미쳤다. 전설이 아직 두 장이나 있죠. 오늘 오성 두 장, 아, 오성 두 개 가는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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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나 기뻐. 오늘 우선 이득, 개이득. 벌써 이득이죠? 아, 감사감사 치러 가야지.
아, 느낌표가 아니구나 이거. 어쨌든 마저 까도록 합시다. 아, 오늘 또 오성 두 개 뽑아서 어? 질투를 받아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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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이 두근. 자, 비담 세 장 한 번에 갑시다. 비담도 오성 한 번 떴어. 오, 와, 이거 설레. 눈 감고 있을래. 뭐지? 어? 오, 얘 나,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닌 것 같네. 응, 안녕, 반가워. 빛 쉘피드. 비담은 이제 갔네요. 그럼 여기서 번개 칠 확률은 너무 낮을 것 같고. 오, 암돌상. 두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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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괜히 지랄 떠었죠? 자, 전설. 아, 가자. 타이밍. 하, 후, 하! 오성 떠라, 오성 떠라, 오성 떠라. 엇! 아니, 또 세 대가리야. 그만 좀 떠라, 너는 좀. 저번에도 뜨더만. 이럴 때 몰래 한번 딱 가면은. 아, 아. 와! 아! 감사합니다. 진짜 가지고 싶었던 두 개, 침 나온다. 가지고 싶었던 두 개가 한 번에 떠버렸다. 이제 감사감사하러 가야죠. 으앙, 감사합니다. 이번엔 제대로 느낌표 쳐주도록 합시다. 키키키, 좋은 거 두 개 뽑았다. 어, 어휴, 정말 오늘 만족스러운 하루가 되었네요. 이제 서머너즈워 열심히 해야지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쁜 마음으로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